유치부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모두 잘 지냈나요? 지난 시간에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이야기를 배워봤어요. 오늘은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배워볼 건데요. 모두 예배드릴 준비가 되었나요? 그럼 1월 둘째 주일 예배를 시작할게요.
사랑을 나눠요 팡팡, 사랑을 전해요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팡팡팡팡 나눠줘요 온 세상에. 이 땅에 오신 예수님 날 위해 십자가 지셨죠. 이제 나도 팡팡 전할래요. 팡팡 예수님 사랑 팡팡팡팡 사랑을 나눠요 팡팡, 사랑을 전해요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팡팡팡팡 나눠줘요 온 세상에. 이 땅에 오신 예수님 날 위해 십자가 지셨죠. 이제 나도 전할래요. 예수님 사랑 팡팡팡팡 사랑을 나눠요 팡팡, 사랑을 전해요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팡팡팡팡 나눠줘요 온 세상에, 전해줘요 온 세상에, 나눠줘요 온 세상에.
마음을 드리는 예배 사랑의 주님께 드려요. 나의 마음을 작은 정성을 이 시간 주님께 드려요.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할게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무릎은 꿇는다. 두 손은 모은다. 두 눈은 감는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비록 만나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지만 이 시간 아이들과 함께 영상으로 예배드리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다치지 않고 잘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아이들의 손과 발 그리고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해주세요. 지난주에도 예수님을 잊고 많은 잘못을 했습니다. 예수님을 닮은 마음으로 잘 자라게 해주세요. 코로나로 인해 아파하고 슬퍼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루빨리 코로나로 인해 아파하고 슬퍼하는 사람들이 없게 해주세요. 오늘 말씀 전해주시는 한영규 전도사님께 큰 은혜 내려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3장 15절입니다. 하나님이 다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기를 여호와 너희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여라. 이것이 영원한 나의 이름이며 이것이 바로 너희가 대대로 기억할 나의 이름이다. 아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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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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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거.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말씀 속으로 슈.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의 사람들은 아주 오랫동안 이집트라는 나라의 괴롭힘을 받고 있었어요. 어서 빨리 일하지 못해! 어서 움직이란 말이야! 이집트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붙잡아와 매일매일 힘든 일을 시켰어요. 엉엉어, 하나님 도와주세요. 너무 힘들어요. 힘들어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시고 하나님은 너무 마음이 아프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 한 사람 모세를 부르셨어요. 그때 모세는 양을 치던 목자였어요. 양을 치던 모세는 어느 날 저 멀리서 나무가 활활 불타고 있는 것을 보았어요. 모세는 나무의 불을 끄기 위해 곧장 나무가 있는 곳으로 달려갔어요. 그러자 그때 하나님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모세야, 모세야. 모세는 깜짝 놀라 대답했어요. 네, 하나님, 제가 여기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모세야, 너는 이집트로 가서 이집트 땅에서 슬퍼하고 힘들어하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데리고 나오거라. 네? 제가요? 저는 말도 잘 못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데리고 나올 힘도 없어요. 모세야, 내가 너와 함께 할게. 나는 스스로 있는 영원한 하나님이란다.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란다. 어? 이게 무슨 이야기일까요? 모세가 태어나기도 전인 아주 오래전 하나님을 잘 믿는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어요. 아브라함에게는 슬픈 일이 하나 있었어요. 엉엉엉, 나도 귀여운 아이를 가졌으면 좋겠어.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는 오랜 시간이 흘러도 아이를 가질 수가 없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 내가 너와 함께 할 거란다. 그러니 걱정하지 마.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약속하시고 얼마 지나지 않아 아브라함에게 귀여운 아들 이삭을 선물로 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삭과도 언제나 함께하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이삭은 쑥쑥쑥 자라 어느새 어른이 되었어요. 어른이 된 이삭에게도 슬프고 힘든 일이 일어났었어요. 바로 오랜 가뭄으로 이삭이 살고 있는 땅에 먹을 것이 하나도 자라지 않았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약속했듯이 이삭을 지켜주시고 함께 하셨어요. 먹을 것을 주시고 아들 야곱을 선물로 주셨어요. 하나님은 야곱과도 언제나 함께 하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흘러 야곱도 어느새 쑥쑥쑥 자라 어른이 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삭과 약속했듯이 야곱과 언제나 함께 하셨어요. 어느 날 야곱이 혼자 멀리 떠나야만 했어요. 야곱은 두렵고 무섭고 떨렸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함께했던 것처럼 아빠 이삭과 함께했던 것처럼 야곱과 늘 함께 하시고 언제나 야곱을 지켜주셨어요. 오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과도 함께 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 땅에서 힘들어하는 것을 보시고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셨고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무사히 구해낼 수 있도록 모세와 늘 함께 하셨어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그리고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과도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친구들과도 함께 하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태어났을 때부터 쑥쑥 자라고 있는 지금 그리고 앞으로도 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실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스스로 계시는 영원하신 분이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 모두 그런 믿음을 가지길 기대하며 함께 기도할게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리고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과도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친구들과도 늘 함께 하실 것을 믿어요. 하나님, 그 믿음을 가지고 하루하루 감사하며 기쁘게 살아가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길 원해요. 하나님, 오늘도 잊지 않고 예물 준비한 우리 친구들의 그 손길 또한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럼 주기도문으로 1월 둘째 주일 예배를 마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사옵나이다. 아멘.